자, 폴카닷 한번 보시겠습니다. 현재 가격 이만 오천사백 원 정도 하고 있고요. 이만 오천사백 원 정도 하고 있고, 일단은 음, 보자. 자, 일 차 지지선은 이만 원 정도고요. 이만 원, 이만 원, 그쵸? 어, 이 차 지지선은 어허, 만 오천칠백 원 정도 이 차 지지선 이렇게 보겠습니다. 그리고 일 차 저항대는 이백일선 이평선 요 근처 오늘 올라왔었네요. 사실은 음, 약 이만 칠천 원 일 차 저항대, 이 차 저항대는 얘가 올라가면 쭉 올라가서 이게 반절 정도, 이 차 저항대는 약 삼만 원, 그리고 삼 차가 약 삼만 사천 원 정도 보입니다. 그죠? 삼 차 요렇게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지금 어, 이만 삼천팔백 원에 문의 주신 분은 지금 이만 삼천팔백 원이면 어, 일 차 저항대에서, 일 차 저항대에서 어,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익절하고, 익절하고, 그죠? 여유자금일 때 말하는 겁니다. 그런데 내가 자금 계획이 빨리 필요하다 그러면 일 차 저항대에서 어, 한 칠십오 퍼센트 아니면 백 퍼센트 익절해도 관계는 없습니다. 어, 내 상황에 따라 다른 거니까 여유자금이면은 일 차 저항대에서 이십, 어, 오십 퍼센트 익절하고요. 오십 퍼센트 물량은 다시 이 차 저항대 있죠. 여기 가가지고, 어, 한 삼만 원 근처까지 기다렸다가 삼만 원에서 이십오 퍼센트 물량 한번 덜어낼 생각하시고, 이십오 퍼센트 물량은 어떻게 한 삼만 사천 원, 한 삼 차 저항대까지 한번 끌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지는데, 내가 이제 자금 상황을 잘 살펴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신규 들어가실 분들은 기다렸다가 지지대 근처에서 분할 매수 들어가면 좋을 것 같고요. 혹시 폴카닷도 위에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적어도 이 저항대 왔을 때는 어, 이십오 퍼센트 정도씩 분할 매도해서 현금을 보유한 다음에 기다리시는 게 마음 편하게 기다릴 수 있고요. 혹시라도 저항대 맞고 떨어지면은 저항대에서 이십오 퍼센트 분할 매도했는데 저항대 맞고 떨어졌을 때 그 팔았던 가격보다 낮은 가격에서 재매수 하시면은 어, 평단가를 낮추면서 폴카닷 아주 그 고점에 물리신 분들도 어, 탈출하기가 쉬워, 쉬워 보입니다. 그렇게 폴카닷 준비하겠습니다.